나 자신을 돌아보자. 정말 노력하고 있는 것인가? 아니면 노력하는 척하고 있는 것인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누구나 한 번쯤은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져본 적이 있을 것이다. 나는 정말 노력하고 있는가? 아니면 노력하는 척하고 있는가? 이 질문은 단순한 자기 반성에서 그치지 않고 우리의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에 대한 깊은 고민을 이끌어낸다. 또한 성공의 개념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만든다. 정말로 열심히 노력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겉으로는 노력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못한 사람들이 있다. 이 두 부류의 사람들 사이에는 과연 어떤 차이가 있는 것일까? 일. 진정한 노력과 거칠의 노력의 차이. 우선, 진정으로 노력하고 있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지부터 살펴보자. 진정한 노력은 단순히 시간이나 에너지를 많이 투자하는 것만을 뜻하지 않는다. 그것은 명확한 목표와 의지, 그리고 구체적인 계획을 바탕으로 한 지속적인 행동을 포함한다. 노력하는 사람은 자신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분석하고 자신이 가진 부족함을 채우기 위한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며 그 계획을 실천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한다. 여기에는 실패와 좌절을 경험하더라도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끈기와 인내가 필수적이다. 반면 노력하는 척하는 사람들은 대개 다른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행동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인다. 이들은 목표를 향한 진정한 열정을 가지지 않으며 노력이 아닌 결과에만 집중한다. 때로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을 의식해 노력하는 모습을 연출하기도 한다. 이러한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거나 도전 자체를 회피하려는 경향이 강하다. 외형적으로는 성공을 향한 길을 걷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그 길을 걷기 위한 진정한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 이. 노력과 성공의 관계. 많은 사람들이 노력하면 반드시 성공할 수 있다는 말을 들으며 자라왔다. 그러나 현실은 그렇게 단순하지 않다. 성공은 노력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운, 환경, 그리고 적절한 전략이 함께 맞물려야 가능한 경우가 많다. 그렇다면 진정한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공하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일까? 첫 번째로 사람들은 흔히 성공을 너무 좁은 범위에서 정의한다. 대개는 돈, 명예, 사회적 지위 등 외적인 요소로 성공을 평가한다. 그러나 진정한 성공은 각 개인의 내면적인 성장과 행복을 포함한 넓은 개념이다. 자신이 설정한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얻은 배움과 경험은 성공의 또 다른 측면이다.
비록 외적으로 보이는 성과는 부족할지라도 진정으로 노력한 사람들은 그 과정을 통해 성장하며 자신만의 성공을 이루게 된다. 반면 노력하는 척하는 사람들은 이러한 내면적인 성공을 무시하고 오로지 외적인 성과에만 집착한다. 이들은 스스로가 설정한 기준에 미치지 못할 때 좌절하며 노력하지 않았던 것을 핑계 삼아 포기하는 경우도 많다. 이는 결국 더 큰 실패를 가져오며 진정한 성취감이나 만족감을 얻지 못하게 된다. 삼. 자신을 속이지 않는 방법. 자신이 진정으로 노력하고 있는지 아니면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지 알아차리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는 과정이 필요하다. 그 과정에서 우리는 다음과 같은 질문들을 던져볼 수 있다. 첫째, 나의 목표는 무엇인가? 이 목표는 진정으로 내가 원하는 것인가? 아니면 다른 사람의 기대에 맞추어 설정한 것인가? 목표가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는 목표를 향해 가는 과정에서 쉽게 혼란을 느끼고 좌절할 수 있다. 또한 목표가 외부의 기대나 사회적 기준에 맞춘 것이라면 그 과정에서 진정한 열정을 느끼기 어려울 수 있다. 둘째, 나는 현재의 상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는가? 자신이 가진 능력과 한계를 객관적으로 인식하고 그에 맞는 노력을 하고 있는지 점검할 필요가 있다. 만약 현실을 무시한 과도한 목표를 설정하거나 반대로 자신을 과소평가하여 충분한 도전을 하지 않고 있다면 진정한 노력이 아닐 가능성이 크다. 셋째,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고 있는가? 실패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실패를 어떻게 받아들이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가 하는 것이다. 진정으로 노력하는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으며 오히려 그 실패를 통해 더 나은 방법을 모색하고 성장한다. 반면 노력하는 척하는 사람들은 실패 자체를 회피하거나 실패를 겪을 경우 그 원인을 외부로 돌리는 경향이 있다. 넷째, 나는 계획적으로 행동하고 있는가? 목표를 향한 노력이란 단순히 열심히 하는 것이 아니라 계획적으로 효율적인 방법을 찾는 것이다. 노력하는 사람들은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그에 따라 꾸준히 실천한다. 반면 계획 없이 막연히 시간을 소비하는 것은 결국 성과를 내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 사. 노력하는 삶을 위한 실천 방법. 자신을 속이지 않고 진정한 노력을 기울이기 위해서는 몇 가지 구체적인 실천 방법이 필요하다. 첫째, 구체적인 목표 설정이다. 목표는 구체적이고 현실적이어야 한다. 너무 과도한 목표는 오히려 의욕을 저하시키며 도달 가능성이 낮을 경우 쉽게 포기하게 만든다.
반면 작은 목표부터 차근차근 달성해 나가면서 점점 더 큰 목표로 나아가는 것이 효과적이다. 인생에서 진정한 성공을 이루기 위해서는 진정한 노력이 필수적이다. 그러나 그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스스로를 속이거나 다른 사람들의 시선에 얽매여 거칠에 머무를 때가 많다. 진정한 노력과 거칠의 노력을 구분하는 것은 쉽지 않지만 끊임없이 자신을 돌아보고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것이 그 첫걸음이 될 수 있다. 성공이란 단순히 외적인 성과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얼마나 성장하고 발전했는지에 대한 내면적인 성취감을 포함하는 것이다. 어떠셨나요? 신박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